안녕하세요. 하이 헬스라이프 조민경입니다. 제 주변에도 이런 분들 참 많으시거든요. 속 쓰리고 소화가 안 되고 위가 더부룩하다 이런 분들 많으신데요. 이런 증상들이 위 건강의 적신호라고 합니다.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함께 열어보시죠. 네, 그래서 오늘 어떻게 하면 속 편하게 위 건강 지킬 수 있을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그 비법 알려주실 오늘의 건강 가이드 모셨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가톨릭대학교 인천성모병원의 소화기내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병욱입니다.
아니 교수님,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나 위 질환이 많았나 싶어서 놀랐거든요.
네.
아무래도 조금 식습관이 관련이 있는 걸까요?
우리나라 사람들이 맵고 짜고 이런 자극적인 음식을 굉장히 선호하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영향이 있습니다.
네.
또 다른 하나는 헬리코박터라는 위에 살고 있는 세균인데요. 우리나라 성인의 약 50%가 이 세균에 감염이 되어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. 이 세균이 위염, 소화성 궤양, 그러니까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과 같은 소화성 궤양, 또 말트림 부종이나 심지어는 위암까지도 유발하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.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된 대부분의 사람들은 특별한 증상이 없습니다.
어,
하지만 이 헬리코박터균이 아까 말씀드린 소화성 궤양이라든가 이런 질환들을 만들게 되면 그때는 이제 증상이 좀 나타날 수 있습니다.
네. 어,
실제로는 이 헬리코박터균에 감염이 되지 않은 분들도 기능성 소화불량증이라고 해서 위장 기능이 떨어지고 또 위산이 많이 나오고 하면서 그것 때문에 느끼는 증상들이 많이 있습니다.
네.
헬리코박터균이 감염이 되면은 특별한 치료를 하지 않는 한은 헬리코박터균은 위에서 절대 없어지진 않습니다.
네.
그래서 헬리코박터균에 감염이 된 상태에서 방치를 하게 되면은 만성 위축성 위염, 또 장상피 화생, 그 다음에 위선종이라든가 이형성 이런 과정을 거쳐서 결국은 위암까지도 발생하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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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 헬리코박터균 감염됐다 하면은 아무래도 치료를 꼭 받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치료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궁금하거든요.
헬리코박터 치료에는 항생제가 들어가야 됩니다.
필수적이군요.
그렇죠.
네.
네. 그렇지만 이 헬리코박터 치료에 사용하는 항생제만을 사용을 했을 때는 이 균이 잘 죽지를 않습니다.
네.
그게 이제 우리 위가 위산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항생제가 작용하는 걸 좀 방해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이제 그 산 분비 억제제라는 약을 같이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위에 이제 산도 pH라고 표현을 하죠.
네.
pH가 많이 높아지게 돼서 산이 적게 나오게 된 상태면은 헬리코박터가 막 증식을 하거든요.
네.
그때 항생제가 들어가면 균이 잘 죽는 거거든요.
아, 네.
그래서 헬리코박터 치료에는 반드시 항생제가 들어간 약제를 복용을 해야만 합니다.
소화가 잘 안 된다, 속이 더부룩하다 이럴 때 소화제나 아니면 겔포스 이런 것들 찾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렇게 바로바로 통증을 해소하고 싶어서 복용을 하는 게 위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주나요?
저는 물을 좀 자주 드시는 거를 굉장히 추천을 하고 있거든요. 이 물을 자주 드시게 되면은 산이 많이 나오더라도 희석을 하는 효과가 있고 또 역류가 돼서 올라왔을 때 그걸 씻어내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물을 한꺼번에 많이 드시면 불편하지만 한두 모금 드시는 거는 이런 증상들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우선 해보고 그래도 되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전문가를 만나서 조언을 구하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, 교수님, 야채는 생으로 먹는 게 좋다, 아니다, 익혀서 먹는 게 좋다. 의견이 분분한 것 같거든요. 어떤 게 맞습니까?
이런 채소 종류에 들어있는 그 영양 성분을 생각을 한다면 사실 익히지 않고 먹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것은 아니고요. 예를 들어서 이 면역 기능이 좀 저하되어 있다던가 이런 사람들은 거기에 오염된 그런 것들을 같이 생으로 된 것을 먹었을 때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. 또 콩팥 기능이 좀 떨어져 있다던가 이런 분들은 생채소 종류를 많이 드시게 되면 칼륨 농도가 높아지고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
네. 네, 또 요새 인터넷에 보면은 빈속에, 공복에 먹으면 안 좋은 음식들에서 굉장히 많거든요. 그걸 보면요, 교수님, 아침에 먹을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위 건강을 위해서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아침에 식사는 규칙적으로 차라리 이런 어떤 꼭 먹어야 된다, 절대 먹으면 안 된다 그런 거보다는 일상생활을 통해서 본인이 드시던 식사를 제 시간을 맞춰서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는 것이 위장의 리듬도 생기고 그러기 때문에 그것이 좋은 것이지 어떤 음식을 꼭 먹어야 된다, 절대 먹으면 안 된다 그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. 끝으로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위 건강을 지키는 방법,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저는 이제 환자분들 상담을 할 때 얘기하는 게 몇 가지 있습니다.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. 아침, 점심, 저녁 적은 칼로리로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시는 것. 두 번째는 적절한 운동, 고관절이 접히는 운동, 제일 좋은 게 걷는 운동, 그리고 사이클이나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요.
네.
물을 한두 모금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것, 이런 것들이 위장이 잘 움직이고 그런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요 세 가지를 많은 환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위 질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나았다 싶으면 또 관리 소홀하게 되고 이런 것 같아서 재발이 좀 잦은 질병이 아닌가 싶은데요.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팁들 기억하시고 미리미리 위 건강을 잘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